네, 안녕하세요. 차트입니다. 오늘도 역시 이게 뭐 금요일날 분인데, 예, 오늘 하게 됐네요. 자, 대부분 금요일은 네, 넘어가서 어, 일요일날 녹화분 녹화해서 올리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시황부터 볼게요. 코스피스 마이너스 영 점 이 포인트 떨어졌고요. 기관만 샀네요. 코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삼, 영삼 포인트 떨어졌고 외국인만 샀고요. 자, 업종 상위는 카드, 생물공학, 항공, 화물 운송, 테마 상위는 백화점, 건설, 에스에스디. 자, 상한가 그래도 꽤 많네요. 디엑스브이엑스, 어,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계속 오르고 있고, 에스지에이, 어, 최대주주 보유주식 자발적 의무보유 시행 관련해가지고, 야, 완전 액분했다가 떨어졌다가 올렸네, 상한가. 이거는 뭐 거의 세력이라고 보여지고요. 써니젠, 엠폭스 관련해서 계속 올라가고 있고, 세니젠, 음. 아이씨티케이, 아이씨티케이는 어, 앙자 암호기술 의무화 표준화. 아, 신규 상장주구나. 바닥에서 좀 들어올린 느낌. 자, 나머지는 뭐 쭉 보시면 케이비지, 예, 케이비지 상한가 가는 이유 세 가지래네요. 어, 배터리 관련해 전해질 개발주, 실리콘 음극재. 자, 이차전지 관련해서 배터리 관련주네. 자, 환율은, 야, 진짜 많이 떨어지네요. 어, 환율은 진짜 많이 떨어지네. 이거 천이백 원대까지 갈 수도 있겠는데요. 충분히. 자, 차트 보면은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가 원래 전 고점이었는데 여기서 못 받쳐주고 내려온다 치면은 옛날에 어디였죠? 원래는 코로나 이전은 여기였지만 원래대로라면 한 요 정도까지는 와야 돼요. 천이백 원 중후반? 아니면 최소 한 천삼백 원에서 왔다 갔다 초반에서. 이 정도의 기울기와 각도면 천삼백 원 초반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예. 자, 유가 뭐 크게 변동 없고 금만 계속 올라가고 있고 나머지는 크게 볼 게 없네요. 달러인덱스 많이 떨어졌네 역시. 자, 공시메모 어, 볼만한 게 뭐가 있나 한번 볼게요. 어, 아이톡시 불성실, 더테크 불성실, 제일 엠엔에스 믹싱 설비 공급계약, 동신건설, 자, 요거. 자, 뉴스 볼게요. 어, 헤즈볼라 현재 타격 미사일 드론 반격 대비. 자, 이게 전쟁이 지금 계속, 어, 불거지고 있고, 이거 뭐 끝날 기미가 안 보이네요. 그리고 지금 미국도 여기다 신경을 쓰지 못하는 게 대선이 있기 때문에 지금 약간 전쟁이나 다른 나라를 살피는 쪽에 조금, 예, 어, 여유가 없는 것 같아요, 미국 입장에서. 그리고 다음 거 티움바이오 자궁내막증 신장 이, 이상 최종 결과 수령. 어, 티움바이오. 자, 때가 됐다. 파월 구월 금리 인하 시사, 인하 속도는 말 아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구월에, 아, 근데 영 점 이오만 내릴 거고 급하게 올린 만큼 급하게 내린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내리는 건 천천히 내리고 올해 잘해봤자 두 번 정도 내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계속 내리진 않을 거예요, 제가 보기엔. 한 두 번? 진짜 많으면, 말도 안 되게 많으면 세 번. 두 번 정도. 구월 한 번, 뭐 십일월 한 번 이런 식으로 하겠죠. 차츰차츰. 그리고 미국에서 한 두 번 정도 떨어뜨리면 우리나라에서 한 번 떨어뜨릴 거고, 그렇게 예상이 돼요. 자, 안, 안성등 럼피스킨 방역 점검. 이제 뭐 원숭이두창부터 해서 각종 질병, 코로나 이런 게 여름에 많이 지금 그러네요. 어, 제약 관련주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일일 동향 볼게요. 잭슨홀 연설 앞두고 경계심리 속 보합 마감, 국제금리 상승, 기술주 차익 실현 영향으로 하락. 결국에는, 음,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이 정도면 괜찮다. 비만 관련주, 엠폭스, 선, 세니젠. 자, 업종 한번 볼게요. 코스피, 어, 코스피 좋다. 아, 지금 이, 이게 왜 좋다 그러죠? 여기까지는 좋지 않, 여기까지도 좋지 않고 여기까지도 좋지 않았어. 근데 여기서 좋다고 한 이유는 뭐냐면 갭을 띄우고 요 이백이십사일선 기준으로 여기를 물론 수급이 많진 않지만 잘 버텨주는 게 보이잖아요. 어. 밑에서 끌어올리는 이 세력의 힘이 여기서 어쨌든 버텨주고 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괜찮아 보여. 코스피는 오히려 괜찮아 보여. 코스닥은 이게 안 좋은 거지. 이게 갭은 사실 여기서 띄우긴 했는데 여기까지 요 선을 깨버리는 순간, 자 여기 다시, 자 요 선을 깨버리는 순간 밑으로 쭉쭉쭉, 네. 칠백오십구 점 팔이 조심해야 된다. 조금 이 추세, 단기 추세는 하락이니까 조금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종목은 옛날 거 다 없애버리자.
자, 여기서 이사공팔이육 종목분석. 자, 종목을 한번 볼 건데 지금 바로 전 거는 좋은 게 없네. 아, 장이 완전 이거, 이것도 거의 손절가 왔네. 아, 이거는 뭐 다시 본전 주긴 했는데 이것도 이탈했고. 자, 이것도 이탈하고 다시 올라가네. 자, 십오일선에서 올라가네. 야, 이거, 이거, 이거 다시 보세요. 야, 이것도 이렇게 가고. 참. 그러니까 사람들의 심리를 아예 죽여놓는 거야. 내가 볼 때는 이 정도면 타점을 그 솔직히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아, 자, 자, 일단 봅시다. 어. 이런 자리를 잡아야 되는 거야. 이런 자리. 이러, 아까 이런 자리가 어디냐면 이런, 자 볼까? 이거야, 이거. 이거 아니고 이건 지금의 타점이지. 예를 들어 지금 하고 여기서 분할해서 손절하는 거야, 사실은. 이건 볼까? 이것도 여기서 잡고 여기 손절하는 거야. 어. 이렇게만 봐도 돼요. 이렇게만 봐도 돼. 이렇게만. 다른 종목을 한번 파, 볼게요. 보기는. 야, 화장품 제조가 엄청나네. 이건 이렇게 들어올리고 위에서 계속 놀고 있죠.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자, 푸드나무 좋다. 푸드나무 다시 타점. 에이엠디비 뭐야 이거? 에이엠비디엑스. 자, 신용도 괜찮고 이거 괜찮다. 요거 한번 봅시다. 자, 요거는 요선 깨지면 버리는 거다. 아, 요선 여기까지만 보자. 십오일선 만 팔천이백 원. 음, 요거 좀 밑으로 내려서, 자, 요렇게 하나 에이아이아이구나. 어. 이게 신규 상장인가? 어, 신규 상장 주기도 하고 여기서부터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했잖아. 그러면은 전고 물량도 앞에 뭐 매물대 이거밖에 없는데 한번 도전해 볼 만한 물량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 어, 그렇게 보여지고 신용도 뭐 막 엄청 높지도 않고. 자, 기울기가 요렇게 완만할 때, 그죠? 완만할 때 튀는 거야. 기울기가 요렇게 할 때는 조정도 요렇게 온단 말이에요. 근데 요런 거는 요렇게 오니까 요선 이탈 안 하면 되지. 딱. 어. 그 해볼 만하다. 그죠? 이터닉스, 푸드나무, 넥슨게임즈. 자, 사실 이것도 여기서 버텨주는데 이게 아니야, 이건 안 돼. 나쁘진 않은데 저런 거는 힘이, 그러니까 위에서 올라서 버텨주는 건지 아니면 밑에 내려와서 버텨주는 건지, 그러니까 거의 밑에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서 살짝 다시 올려주는 거, 요런 거는 올려주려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어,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버텨주는 것도 있죠. 이런 건 올리려고 하는 건데 위에서 올라갔다 내려와서 여기서 버텨주는 거, 물론 반등하는 경우 반등을 먹는 거지 이걸 계속 우상향하겠다 이런 것까지는, 음, 너무 기대는 하기는 어렵다. 어, 유한양행이 결국에는 이렇게 튀었네. 앞에 매물대를 가져가더니 결국은 튀었어. 제약 쪽이 지금 보니까 제약 쪽이 그래 보인다. 제약 쪽이 우리 기술. 자, 요거 해볼 만하네. <coughs> 자, 요거는 여기서 물량 다 판 게 아니야. 아, 갖고 있다가 여기선 버, 여기선 버텨주죠. 요 선만 지켜주면 되네. 예. 자, 여기까지만 보자. 여기까지 딱 이천 원 초반. 아, 이거 그럼 이렇게 하면 못 버틸 거 아니야. 자, 그러면은 갭 여기 요렇게만 보자. 요렇게만. 너무 길게 주면 이거 못 버텨 사람. 천백사십 원까지 천백사십 원까지 알아서 분할해서 요 좀 밑에서 잡고, 이건 이제 영망치 떴잖아. 밑에서 중간에서 해볼 만한 자리라는 거야. 우리 기술. 그리고 거래량도 많잖아요. 저 거래량을 아무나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개미가 저거 다 만든다고? 절대 못 만들어요. 절대. 어, 어딘가 개미든 뭐든 세력인 거야 저거. 저 거래량은. 그래서 바닥에서 끌어올린 이유가 더 올리려고 끌어왔겠지 밑으로 빼려고 끌어올리진 않았을 거 아니야. 자, 이것도 썩 나쁘진 않다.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얘네들이 매집하긴 한 건데, 자 봅시다. 매집하긴 한 건데 얘네들이 어, 어딘가에 반등해서 빠져나가야 될 거란 말이야 지금. 요거 이탈하면 얼마야? 기껏 해봤자 일 퍼센트밖에 안 돼. 예, 세운메디칼까지 보자. 요렇게 하면은 일 퍼센트 손절도 안 돼. 예, 세운. 이슈가 뭔지 몰라. 옛날에 이거 그 관세보복 관세 때문에 올랐던 건데, 중국 관세 뭐 하-, 하는 바람에 올랐던 건데 의미가 없어. 의미가 없는 게 아니라 요거, 요게 의미 있는 봉이잖아. 의미. 자, 여기서부터 올라오다가 우상향하지는 않았어. 원래 여기서부터 계속 하향하다가 평평하게 가고 매집도 하고 떨어지고 하다가 이제 우상향할 차례쯤 된 거야. 원래 이게 기간 조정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내려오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했는데 이 선이랑 이 선이랑 길이가 얼추 비슷하면 요 정도 길이만큼 우상향할 수 있어. 근데 좀 더 갈지 안 갈지 모르지만 지금 여기서 들어온 세력은 바닥에서 올리려는 세력인 거지, 여기서 얘네들 미쳤다고 여기서 더 밑으로 떨구면은 얼마나 매집해야 돼. 이거, 이거만큼 매집하고 매집할 수도 있어. 근데 그만큼 더 매집을 해야 돼. 근데 이, 내가 보기에는 막 큰 세력은 아니야. 그래서 요 안에서 빨리 한 번 올려서 한두 번 해먹고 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는 차트거든요. 엘케이 삼양도 쉬고 가는 자리네. 자, 이거 봐요. 자, 할 게 많네. 자, 이거 쉬고 가는 자리잖아. 이거 사실 밑으로 더 떨어지면 잡으면 좋지. 이, 이 근처에서 잡아서 이거, 이거는 자, 나 같으면 요쯤에 잡아서 여기서 손절하겠어. 그렇게 하면 되지, 이거는. 자, 이것도 괜찮. 이것도 자, 자, 이것도 키트 맞을 거예요. 맞나? 아닌가? 잠깐만, 앤디포스가 그거였나? 기업 분석. 뭐 하는 회사야? 아, 아, 내가 알기로는 키트인데. 아, 잘못, 잘못 알았구나. 잠깐, 앤디포스 한번 볼게요. 앤디포스 테이프 필름. 아, 모바일 기기용 테이프 제조업체 이거구나. 죄송해요. 전기차 뭐 이런 것도 관련됐고 잘못 봤네. 음. 그 이것도 보면은 아, 아니 하지 마요. 아, 거래량 없네. 나 잘못 봤다. 잘못 봤어. 볼 필요 없다. 거래량 없다. 잘못 봤어요. 자, 이거 옛날에 제가 에이치디 현대산업개발 만 원에 줬던 거네. 이만 육천 원까지 갔네. 자, 인벤티지 다시 튀기 시작하겠다. 이것도 음, 잠깐 쉬어가는 자리에서 하나갤러리. 어, 자, 일단 요렇게만. 요거, 자, 보여, 여기 손절선 보이시죠? 얼마인지? 자, 요거, 요거, 요렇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